국힘당이 지금 딜레마예요. 어떤 딜레마에 처해 있냐면 그냥 다 인정하고 뭐 협조하고 잘못했습니다 하려니까 조기 대선 열리면 그냥 죽을 것 같잖아.
그렇긴 하지.
예, 근데 이렇게 막 헌법재판소 공격하고 뭐 하고 한다고 해가지고 또 탄핵 인용이 안 된다는 보장도 없어.
음.
법원에서 유죄 선고 나올 거라고 자기들도 생각해요.
그럼요.
근데 왜 이럴까를 보면 조기 대선 때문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진영을 결집해야 되기 때문에.
시간이 필요한 거죠.
음.
그렇지.
진영을 결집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헌재를 공격하고 검찰을 공격하고 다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걸 막 선동을 하니까 거기 사람들이 혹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전광훈 뭐 이런 사람들까지 뛰어들어서 또 전화무게 뛰어들고 이래가지고 막 선동을 하잖아.
네.
그래갖고 서부지법을 다 때려부시고 지금 난리가 났어.
네.
네.
그리고 막 마이크 잡고 막 헌법재판관들 막 어떻게 해버린다고 그러고 막 협박을 하고 난리가 났어.
네.
그럴수록 헌법재판관들은 더 두려움을 느끼겠지.
그렇겠죠.
이러면 기각하고 싶어도
못하죠.
할 수가 없죠.